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말씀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내 중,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를 주 앞에서 내, 내어 쫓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함께 봅니다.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우리 토요일까지 새벽기도, 특별 새벽기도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어, 우리 주제는 어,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하는 성령과 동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제를 잡았습니다. 왜 성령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한가라고 하면은 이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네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게 이제 그 같은 말의 반복적인 그 이렇게 표현이거든요. 시편이 이제 반복이 많은데 같은 문장에 서로 대비되는 그런 그 반복적인 그 문장을 어 이렇게 반대로 하든지 똑같은 문장을 반복해서 하든지 이제 그런 표현들이 많은데 이건 똑같은 문장을 반복하는 거죠. 어, 성령을 거두운다라고 하는 것은 주 앞에서 쫓겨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나는 삶이 뭐가 잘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신앙의 마음을 갖는 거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고 이제 애를 쓰는 거잖아요. 포도나무가 그 가지에 붙어 있지 않으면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한 말씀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쫓겨나는 것, 그게 제일 이제 무서울, 무서운 것인데, 어, 이 성령과 함께 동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쫓겨나지 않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 그 방법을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이제 배우려고 하는데요. 그 이 특별 새벽 기도 동안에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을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가지씩, 하루에 한 가지씩만 이제 그 아주 간단한 원리를 이제 우리가 서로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육 일 동안 이제 하루에 하나씩 이제 배우시는 거예요. 이 시편 오십일 편을 현미경 들여다보듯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보려고 하는데, 여섯 가지의 그 단계를 이제 매일 새벽 짧게, 길면 이게 좀 지루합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을 좀 많이 드리려고 그래요. 짧게 하나씩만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말씀으로 얻고, 그리고 그 제목을 가지고 이제 기도하는 그런 그 시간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해마다 이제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새해를 이제 맞이하게 되고, 또 각 교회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하게 하죠. 이제 대부분 많은 교회들이 하는데, 제가 사는 동네에도 교회들이 많은데요. 그 동네들 이제 가보면은 그 프랭카드들 이렇게 내놓고 걸어놓고 이제 교회들이 신년 축복 대성회 이제 이런 걸 합니다. 어, 뭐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할 때는 이렇게 말씀도 많이 뽑고요. 또 이렇게 줄 서서 안수기도도 좀 받고 이제 그런 교회도 많이 있는데, 에, 뭐 그것이 좋다 나쁘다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하기 전에 왜 그런 그 모습들이 있으며 왜 그렇게 이제 열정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을 하는가 하는 걸 들여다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말씀을 뽑든지 뭐 이제 안수기도를 받든지 또 금식을 하면서 축복 대성회를 하든지 거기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뭔가 하면은 한 해를 시작을 하면서 한 해에 대한 그 소망에 대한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이루고 싶어하고 뭔가 좀 받고 싶어하고 얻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한 해를 시작하고자 하는 그런 그 마음이 있는데, 어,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요, 여러분 한번 좀 이렇게 거꾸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새해 시작할 때마다 아, 주님, 내가 올해는 이것을 좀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새해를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 내가 올해는 하나님께 이런 것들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시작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게 많지 않으셨죠? 그리고 있었다고 해도 아마 오래전이었을 겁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면 보람된 한 해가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할 때, 여러분, 하나님, 내가 올 한 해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것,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시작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좀 많이 생각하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드릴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십시오. 하나님, 올 한 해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것 있는데 하나님 뭘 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받고 싶으신 것을 내가 하나님께 좀 드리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거꾸로. 근데 이게 거꾸로가 아니에요. 이게, 이게 바른 거지. 그죠? 우리는 늘 하나님께 받으려고만 하고 그 열정을 갖고 있는데, 어, 하나님의 열정을 우리의 삶에 한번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뭘 받고 싶으십니까? 올 한 해 하나님이 받고 싶으신 것을 드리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참 좋겠다 생각을 이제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뭘 받고 싶어 하실까요? 우리 옛날에 그 어느 보일러 회사에서 이제 광고를 할 때 이런 거 있었죠. 여보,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 되겠어요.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보일러를 놔드리면 참 좋겠죠. 하나님, 보일러 놔드릴까요? 이제 그런 마음도 이제 있는데, 하나님은 그 마음 이제 받으시면은 흡족하실 거예요. 하나님 뭐 보일러가 없으시겠어요? 하나님 좋아하시는 것은 하나님 보일러 놔드릴게요. 그러면은 그 놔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일 겁니다. 그 마음, 그것 때문에 이제 흡족하실 거고, 그런 마음이 자녀들에게로부터 나올 때 부모님하고 자녀들의 마음이 소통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이제 소통이 될 텐데, 이 소통이 되지 않으면 이제 삶의 모든 문제들이 이제 꼬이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의 대화가 단절된다라고 하면은 삶의 모든 문제가 이제 그 단절이 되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성령과 함께 동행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 이제 하나님께 내어 쫓기는 이제 그러한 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얻지 못하고 열매를 얻지 못하고 평안을 얻지 못하고 기쁨을 얻지 못하고 살아가게 될 텐데, 이제 그 소통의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소중한 거예요. 그거는 소통을 위한 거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뭘 받고 싶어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다 있으신데, 그런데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뭔가 드리고 싶습니다. 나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는데 내 삶을 통해서 올 한 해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 좀 드리고 싶은데 뭘 받고 싶어 하십니까? 하나님, 뭐가 좋을까요? 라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거기서부터 소통이 이루어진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이 소통이 참 중요해요. 저는 소통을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수도꼭지라고 생각을 해요. 수도꼭지를 틀면은 물이 축 나오잖아요. 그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이제 관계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제가 이렇게 생겼어도 그림을 좀 잘 그립니다. 못 믿으시겠지만 그, 그 미대를 가고 싶어가지고 그림을 열심히 그리기도 했어요. 아버지한테 그 연탄 집게로 막 맞으면서 가지는 못했지만은 어, 그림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그림을 그리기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이런저런 그림을 그리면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린 사람들 이렇게 사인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 제 수도 그 사인으로 수도꼭지를 늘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제 사인은 수도꼭지였어요. 근데 이게 그 성경 말씀을 보고 제가 하나님과의 그 소통에 대한 마음이 이제 간절해가지고, 아, 소통은 수도꼭지다 생각을 했거든요. 언제든지 내가 필요해서 물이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수도꼭지를 돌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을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이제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아, 하나님이 저에게 공급해 주신 은혜로 내가 사는데 그것이 항상 이제 수도꼭지란 말이죠. 근데 이 수도꼭지를 틀었을 때 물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뭐 얼어 터졌든지 뭐 고장이 났든지 물이 안 나오면은 그것처럼 난처한 것이 없잖아요. 오늘 다윗이 이 난처한 마음에 지금 처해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수도꼭지를 틀었는데 물이 나오질 않아요. 다윗은 여기서 이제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다윗의 고민이 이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 다윗의 고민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물이 안 나옵니다.
이게 수도꼭지가 얼어 터졌는지 아니면은 뭐 파이프가 어디서 새는지 하나님 지금 내가 필요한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편 오십일 편을 보면은 칠 절이나 십 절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좋아합니다. 칠 절에 보면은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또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고 참 좋아하는데, 이렇게 이제 중요한 구절들이 이제 있어요. 이게 오십일 편이 구구절절 아름다운 게 이제 그 말씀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는데, 의외로 우리가 잘 모르지만 의외로 더 소중한 말씀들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그 십팔 절 말씀에 좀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이게 뭐 그 엉뚱하게 지금 이제 그 말씀이 이제 뭐 시온의 선이 나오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다윗의 일은 왕이었어요. 왕이 해야 하는 일이 다윗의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세상적인 역할은 왕의 자리에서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온, 이스라엘이 시온이라 그랬잖아요. 이 그 시온을 선으로 다스리는 것, 이건 다윗의 고유, 아주 그 다윗이 갖고 있는 세상적인 역할, 해야 하는, 이 땅에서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인 거예요. 시온을 선으로 다스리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견고한 성을 쌓는 것, 이것은 다윗의 이 땅에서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예요. 고유한 역할이죠. 그런데 지금 그 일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으로 다스려야 되고 그 다른 나라의 침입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견고한 성을 쌓아야 되는데 하나님, 지금 이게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의 수도꼭지는 여기에서 망가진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고유한 일들이 있는 거예요. 뭐 그 저는 알 수 없지만 많은 분야의 일들이 있을 것이고 또 가정의 일들은 공통적으로 있을 것이고 그러는데 이 세상에서 감당해야 하는 일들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막히는 거죠. 수도꼭지를 틀어도 물의 공급이 되지 않아서 씻지를 못하고 먹, 먹지를 못하는 것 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이 다윗과 같이 이렇게 답답한 상황, 하나님, 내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하는 일이 지금 도무지 소통이 되지 않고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일이 막힐 때 모든 근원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다윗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내가 감당해야 하는 많은 일들이, 다윗은 예루살렘의 성을 쌓는 것이고 시온을 선으로 다스리는 것인데 이게 안 되면 원인이 어디 있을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거죠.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다윗은 무엇을 발견하는가 하면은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죄. 그래서 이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요, 성경에 보면은 오십일 편 본문이 나오기 전에 위에 조그맣게 제목이 나옵니다. 그 제목이 뭐라고 써 있는가 하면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인가 하면은 다윗이 왕위에서 아주 평안하게 백성들을 잘 다스리다가, 여러분 언제나 이 죄는 태평성대할 때 이제 들어오잖아요. 훅 들어오잖아요. 다윗이 통일을 하고 이스라엘 통일을 하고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어, 선으로 시온을 다 다스렸고 견고하게 예루살렘 성을 잘 쌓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평안했을 때 다윗에게 범죄가 들어오게 되죠. 그 죄로 인해서 지금 다윗은 하나님과의 소통이 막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상시 잘하던 그리고 늘 해왔던 그 일들조차도 지금 단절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예루살렘 성을 쌓는 것이 쉬웠던 일이고 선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 쉬웠던 일이에요. 경험으로도 할 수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지금 그것이 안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이에요. 이 시편 오십일 편은요, 또 보이지 않는 제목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뭔가 하면은 제사를 드릴 때 드리는 찬송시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배할 때 드리는 이제 찬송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앞으로 육 일 동안 쭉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이 오십일 편에는 제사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이 제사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제사를 지금 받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세상의 일도 단절되고 잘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것도 지금 단절이 돼서 잘 되질 않아요. 원인이 무엇인가? 죄인 거예요. 자기의 죄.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세상에서 지었던 그 죄. 그래서 다윗은 그 원인을 알고 지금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자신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그 삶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죄를 내놓게 돼요.
이것이 오늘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삶, 주님께로부터 쫓겨나지 않고자 하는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첫 단계가, 여섯 단계 중에서 첫 단계가 뭔가 하면은 여러분, 우리의 죄를 내어놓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죄를 내어놓는다고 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우리의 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아주 각오를 한다고 우리가 범죄하지 않고 일 년 동안 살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일 년이 아니라 하루도 버티지 못해요. 우리는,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없죠. 죄는 사탄으로부터 오는 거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받고자 하시는 마음은 뭐냐면은 상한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상한 심령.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찢겨진 심령이라 그렇게 얘기해요. 찢겨진 심령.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 찢겨진 심령을 내어놓는 것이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첫 번째 단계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 상한 심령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그랬죠. 죄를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상한 심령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이 죄 때문에 지금 수도꼭지가 열리질 않네요. 물이 공급이 안 돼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는 이 죄의 해결을 제가 하지 못합니다. 내가 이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 죄악을 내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또 다짐하지만 내가 또 죄악에 빠지게 되는데 내 힘이 그만큼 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고백이 상한 심령, 찢겨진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올 한 해 주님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왜? 성령과 함께하면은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상한 심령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거예요. 찢겨진 마음을 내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이 단절될 만큼 죄를 많이 지었고 악한 생각을 하게 되는, 하나님, 내가 이 죄를 내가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내가 죄를 이기고 이 죄와 죄를 이 죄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전적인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어, 오늘은 하나님 앞에 죄의 고백을 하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소통이 단절될 될 만큼의 어떤 죄가 있는지는 잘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 스스로는 아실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 약한 마음을 내어놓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상한 심령, 나의 찢겨진 마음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올 한 해 내가 이 죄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단계입니다. 하나님, 상한 심령 드립니다. 나의 죄악과 나의 죄를 하나님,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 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 다 보일러 있으세요? 하나님 집에 보일러 놔드리는 거 하나님 관심 없으십니다. 어, 그 마음만 있으시면 되는 거예요. 보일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상한 마음, 찢겨진 마음, 하나님 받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을 드리는 이 새벽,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